냉장고가 음식을 신선하게 지켜준다고요? 저도 오랫동안 그렇게 믿었습니다. 하지만 이십 년간 시니어 식습관과 노후 건강을 연구하면서 가장 먼저 깨달은 게 하나 있어요. 냉장 보관이 오히려 음식의 숨을 끊고 때로는 독으로 바꾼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식생활 박사 정혜민입니다. 지난 이십 년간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의 식습관을 관찰하고 연구해왔는데요. 그 과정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냉장고 하나 때문에 건강을 잃고 계시더라고요. 특히 감자, 양파, 마늘, 토마토, 오이, 바나나, 빵 같은 흔한 음식들이 냉장고 안에서 어떻게 변하는지 아시나요? 오늘은 냉장고에 넣는 순간부터 영양이 파괴되고 독성 물질이 생기는 일곱 가지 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일곱 가지 중 몇 가지나 지금 여러분 집 냉장고에 들어있나요? 아마 한두 가지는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냉장고 문 하나, 습관 하나가 간과 신경과 혈당을 바꿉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음식을 살리는 보관법을 완전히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저처럼 냉장고를 맹신했다가 깨달음을 얻으신 분 계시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얼마 전에 육십구 세 이순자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박사님, 우리 집 냉장고에 감자랑 양파를 같이 넣어두는데 왜 요즘 들어서 속이 더부룩할까요? 그 순간 저는 바로 알았습니다. 이분이 평생 지켜온 습관이 지금 건강을 갉아먹고 있다는 걸요. 식습관이라는 게 평생 이어온 습관이라 쉽게 바꾸기 어렵죠. 그런데 작은 변화 하나가 건강을 완전히 바꾸기도 합니다. 이순자님은 제가 알려드린 대로 감자와 양파를 따로 빼서 상온에 보관하기 시작하셨어요. 그 후 한 달이 지나자 소화불량이 사라지고 아침에 일어날 때 느끼던 피로감도 훨씬 줄었다고 하셨습니다. 이게 단순히 감자와 양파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들 중 상당수가 냉장고 안에서 조용히 변질되고 있거든요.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식생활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되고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다는 걸 모르고 지나가실 거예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냉장고 안에 몇 가지 음식만 옮겨도 간 건강과 면역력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직접 느끼실 겁니다. 특히 가족분들께도 꼭 알려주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그 첫 번째, 냉장고에서 절대 안 되는 감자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감자부터 시작해볼게요. 감자를 냉장고에 넣으면 전분이 당으로 변하기 시작합니다. 그 자체도 문제지만 더 큰 문제는 이렇게 변한 감자를 고온에서 조리하면 아크릴아마이드라는 발암물질이 생긴다는 거예요.
한국식품과학회 발표를 보면 백육십 도에서 튀긴 감자에서 오백삼 피피비가 검출됐는데 백팔십 도로 올리니까 칠백칠십육 피피비까지 급증했다고 해요. 나고야 의과대학에서 진행한 연구에서는 냉장 감자로 튀김을 만들어 먹은 사람들 중 삼십사 퍼센트에서 위점막 손상이 발견됐습니다. 단순히 보관 장소 하나 때문에 위장이 망가지는 거죠. 그럼 감자는 어디에 둬야 할까요? 서늘한 곳, 정확히는 칠 도에서 십 도 사이가 가장 좋아요. 신문지에 싸서 빛을 완전히 차단해 주시고요. 여기서 한 가지 더 주의하실 게 있어요. 빛에 노출돼서 초록색으로 변한 감자는 반드시 깊게 도려내셔야 합니다. 그 부분에는 솔라닌이라는 독성 물질이 쌓여 있거든요. 여러분 집 감자 혹시 냉장고 안에 있나요? 지금 당장 꺼내주세요. 양파도 마찬가지입니다. 양파를 냉장고에 넣으면 습도가 높아서 곰팡이가 생기기 쉬워요. 그 과정에서 아플라톡신이라는 독소가 발생하는데 이게 간을 직접 공격합니다. 전남대에서 진행한 연구 결과를 보면 냉장 양파를 사용하는 가정의 사십삼 퍼센트에서 간 수치가 상승했다고 해요. 수원에 사시는 육십팔 세 박순자님도 비슷한 경험을 하셨어요. 평소에 냉장고에 양파를 넣어두고 쓰셨는데 어느 날부터 속이 쓰리고 위염이 생기더래요. 병원에 가도 원인을 모르겠다고 하고요. 제가 식습관을 여쭤보니까 양파 보관법이 문제였던 거죠. 보관법을 바꾸고 나서 한 달 만에 위염이 회복됐습니다. 양파는 껍질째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두세요. 그리고 감자와는 최소 일 미터 이상 떨어뜨려서 보관하셔야 해요. 감자에서 나오는 에틸렌 가스가 양파를 더 빨리 상하게 만들거든요. 자른 양파만 밀폐용기에 넣고 삼 일 내로 쓰시면 됩니다. 여러분 냉장고 야채 칸에 양파와 감자가 나란히 있지 않으신가요? 마늘은 또 다른 이야기예요. 통마늘은 상온에서도 괜찮은데 깐마늘을 냉장고에 넣으면 문제가 생깁니다. 마늘의 핵심 성분인 알리신이 파괴되고 세균이 증식하기 쉬워지거든요. 가톨릭대에서 실험을 했는데 냉장고에 삼 일만 보관해도 알리신이 육십 퍼센트나 줄어든다고 해요. 부산에 사시는 육십팔 세 최영수님은 냉장고에 깐마늘을 넣어뒀다가 위염이 생긴 케이스예요. 처음엔 마늘 때문인 줄 몰랐는데 보관법을 바꾸고 나서 증상이 사라졌어요. 깐마늘은 냉동실에 보관하세요. 통마늘은 상온에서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두시고요. 냉장 보관은 삼 일 이상 절대 금지입니다. 여러분의 마늘은 통째로 숨 쉴 수 있나요? 토마토는 어떨까요? 토마토를 냉장고에 넣으면 리코펜과 비타민씨가 생성되는 과정이 멈춥니다. 하버드대 연구팀이 확인한 바에 따르면 냉장고에 칠 일만 보관해도 리코펜이 육십 퍼센트나 감소한다고 해요. 리코펜은 전립선 건강에 특히 중요한 성분인데 말이죠. 강남에 사시는 육십오 세 김태영 님도 이 때문에 고생하셨어요. 평소 토마토를 냉장고에 넣어두고 드셨는데 전립선 수치가 점점 안 좋아지더래요.
제가 상온 보관을 권해드렸고 완전히 익힌 토마토를 올리브유와 함께 조리해서 드시게 했더니 수치가 다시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토마토는 상온에서 완전히 익힌 뒤에 드세요. 덜 익은 토마토를 냉장고에 넣는 건 최악이에요. 영양소가 거의 만들어지지 않거든요. 토마토가 빨갛다고 모두 같은 영양은 아닙니다. 여러분은 토마토를 어디에 두고 계신가요? 오이도 냉장고와 상성이 안 맞아요. 오이를 냉장고에 넣으면 세포벽이 손상되고 소화효소가 파괴됩니다. 서울대 식품영양학과에서 조사한 결과를 보면 냉장 오이를 먹은 사람들은 소화효소 활성이 이십팔 퍼센트나 감소했다고 해요. 광주에 사시는 칠십이 세 김순희님은 냉장 오이를 먹고 나면 늘 배가 더부룩하고 가스가 차는 느낌이 들었대요. 오이를 상온에 두고 드시게 했더니 복부 팽만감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오이는 신문지에 싸서 세워서 보관하세요. 그리고 사흘 안에 드시고요. 씻지 말고 건조한 상태로 두는 게 핵심입니다. 여름철 오이, 아직도 냉장고에 두시나요? 바나나는 정말 많은 분들이 냉장고에 넣으시는데요. 이게 가장 안 좋은 과일 중 하나예요. 냉장고에 넣으면 세포가 파괴되면서 비타민씨와 비타민 비육가 팔십 퍼센트 이상 사라집니다. 보스턴 의대 연구를 보면 냉장 바나나를 먹은 사람들 중 칠십사 퍼센트가 면역력 저하를 경험했다고 해요. 전주에 사시는 칠십 세 박영수님은 냉장고에 바나나를 넣어뒀다가 근육 경련을 겪으셨어요. 바나나의 칼륨과 마그네슘이 거의 다 파괴된 상태였던 거죠. 바나나는 상온에서 거리에 걸어두세요. 꼭지 부분을 랩으로 감싸주면 더 오래 보관할 수 있어요. 껍질째 냉장고에 넣는 건 절대 금지입니다. 검게 변한 바나나, 혹시 냉장고 때문은 아닐까요? 마지막으로 빵입니다. 빵을 냉장고에 넣으면 전분이 결정화되면서 딱딱해지고 더 중요한 건 혈당 흡수 속도가 빨라진다는 거예요. 하버드대 보건대학원 연구를 보면 냉장 보관한 빵은 혈당 흡수 속도가 상온 보관 빵보다 이 배나 빠르다고 합니다. 제주에 사시는 육십칠 세 강미숙님은 아침마다 냉장고에서 빵을 꺼내 드셨는데 당화혈색소 수치가 점점 올라가더래요. 빵을 실온에 두고 드시게 했더니 세 개월 만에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빵은 이 일에서 삼 일 안에 먹을 거라면 실온 보관, 그보다 오래 두려면 냉동실에 넣으세요. 냉동한 빵은 바로 토스터에 구워서 드시면 됩니다. 냉장 보관은 절대 금지예요. 아침마다 냉장 빵 꺼내 드신다면 오늘부터 바꿔보세요. 이 일곱 가지 음식만 제대로 보관해도 여러분의 간 건강, 소화 건강, 혈당 관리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냉장고 없이도 음식을 건강하게 지키는 방법들이 더 있거든요. 이제 그 실천법들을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자, 양파, 마늘, 토마토, 오이, 바나나, 빵 이 일곱 가지는 온도보다 통풍과 습도 조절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냉장고 속 습도가 구십 퍼센트 이상이면 대부분 식품의 세포 구조가 변해버려요. 그래서 냉장고가 아니라 신문지나 종이봉투나 망 같은 걸 활용해서 베란다나 찬장 같은 서늘한 음지에 두는 게 훨씬 낫습니다. 우리 집 냉장고는 정말 건강의 공간일까요? 아니면 독의 창고일까요? 한번 생각해보세요. 냉장고에 넣는다고 모든 음식이 안전해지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망가지는 음식이 더 많을 수도 있습니다. 냉장고 대신 온도별 구역 보관법을 활용해보세요. 감자와 양파는 십 도 정도, 마늘은 십오 도 정도, 토마토는 이십 도 정도가 적당해요. 집안에서 각 온도대에 맞는 공간을 찾아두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현관 근처나 북쪽 방 같은 곳이 좋아요. 냉장고 문 안쪽은 온도 변화가 가장 심한 곳이에요. 문을 열 때마다 따뜻한 공기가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야채를 문 안쪽에 보관하는 건 정말 안 좋습니다. 문 안쪽은 조미료나 물 같은 것만 두시고 중간 칸은 즉석식품만 넣으세요. 냉장고 칸마다 온도가 다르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보관 용기도 중요해요. 플라스틱 밀폐 용기보다는 유리 용기나 도자기 용기가 훨씬 좋습니다. 플라스틱은 온도 변화에 따라 화학물질이 나올 수 있거든요. 특히 뜨거운 음식을 플라스틱에 담는 건 절대 피하세요. 음식을 씻고 보관하는 습관도 바꿔보세요. 대부분 음식은 씻지 않은 상태로 보관하는 게 더 오래갑니다. 물기가 있으면 세균이 번식하기 쉬워요. 먹기 직전에 씻는 게 가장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냉장고를 비우는 습관 자체가 면역력 관리의 첫걸음입니다. 냉장고에 음식이 가득하면 공기 순환이 안 되고 냉기가 골고루 돌지 못해요. 그러면 일부 음식은 제대로 냉장이 안 되고 일부는 과도하게 얼어버립니다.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일은 십 분 냉장고 점검이에요. 오늘 저녁이나 내일 아침에 냉장고 문을 열고 오늘 배운 일곱 가지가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있다면 바로 꺼내서 적절한 장소로 옮기시고요. 그것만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이 달라지기 시작할 겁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확인한 건 단순한 보관법이 아닙니다. 좋은 음식도 잘못된 습관 하나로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냉장 보관으로 망가지는 음식들, 감자, 양파, 마늘, 토마토, 오이, 바나나, 빵, 이 일곱 가지를 이제 어디에 어떻게 둬야 하는지 아셨죠? 감자는 서늘한 곳에 신문지로 싸서, 양파는 통풍 좋은 곳에 감자와 떨어뜨려서, 마늘은 통으로 상온에 깐 건 냉동에, 토마토는 상온에서 완전히 익혀서, 오이는 신문지에 싸서 세워서, 바나나는 걸이에 걸어서, 빵은 실온 아니면 냉동에 보관하는 겁니다.
잘못 보관하면 발암물질이 생기고 간 수치가 올라가고 소화효소가 파괴되고 면역력이 떨어집니다. 반대로 제대로 보관하면 영양소가 살아나고 소화가 잘 되고 혈당이 안정되고 간이 건강해집니다. 이 차이가 십 년 후 여러분의 건강을 완전히 다르게 만들어요. 냉장고에서 꺼내는 십 분이 여러분의 십 년 건강을 바꿉니다. 내일 아침 냉장고 문을 여실 때 오늘 배운 일곱 가지를 꼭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처음엔 불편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한 달만 지나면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알려드린 일곱 가지 중에서 가장 놀라웠던 음식은 몇 번째였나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궁금합니다.